자, 반갑습니다. 제주도 투어를 다녀오고 나서요. 그동안에 이제 제주도 투어 한다고 제가 유튜브를 조금 못 올렸습니다. 이제 올 연말이 며칠 안 남았습니다. 여러분들 마무리 잘 하시고 내년에 모두 모두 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은 12월 마지막 주 한번 뉴스를 여러분들 새로운 어떤 좋은 소식이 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리 보니까 김해시가 이렇게 국제자유물류도시를 꿈꾼다라고 이제 돼 있네요. 예, 김해시가 국제자유물류도시를 꿈꾼다라고 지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럼 보니까 한번 제가 이렇게 한번 쳐보겠습니다. 동북아 물류 플랫폼 조성사업지를 조성사업에 총력을 기하겠다. 국가사업 유치 목적 선제 대응으로 나서겠다. 선제 대응이라 이 말입니다. 부산, 울산, 경남 중에서 김해가 먼저 한번 선제적으로 한번 계획을 한번 해보자. 그래가지고 22일 날 비즈니스 센터에서 세미나를 개최를 했다고 합니다. 자, 이렇게 보면 지금 하고 있네요. 자, 그래서 이제 이게 쭉 보면은 결국은 동북아 물류 플랫폼이라는 겁니다. 동북아 물류 플랫폼. 원희룡 국토부 장관도 축사를 보내왔네요. 예. 그래서 이제 결국은 이게 보면은 김해시 화목동, 부산 강서구 스마트 복합물류단지, 산업단지, 주거단지를 가시는 건설하는 골자로 한다. 이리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내년 12월 달에 이제 이걸, 내년 2월 달에 용역을 주는데 10억을 들이는 용역을 맡기겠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번에 이제 이런 이제 세미나를 했는데, 여기에 보면은 이제 위치는 정해지가 있지는 않고요. 이렇게 이제, 정부의 국가 물류 플랫폼을 대행해서 가덕도 신공항, 부산 신항, 진해 신항, 한반도 종단철도를 완성되면은 triport 체계가 만들어진다 이 말이죠. 그러면은 동북아 물류 플랫폼 조성에 주력한다 이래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제 여기 보면은 이제 어디를 한다 이런 이야기는 없거든요. 그런데 저는 이제 쭉 연구를 하는데, 제가 이제 그러면은 그걸 한번 쭉 한번 제가 또 여러분들에게 한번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요. 지금 여기 봐보세요. 여기 이제 지금 요 자리입니다. 요 자리. 김해 이렇게 지금 이쪽은 부산에 이제 중림동, 죽동동 뭐 이렇게 이제 됩니다. 그리고 이제 이쪽에서 이제 화목동, 그렇죠? 이동 이런데, 이 자리가 이제 국제자유물류도시인데 김해에서 먼저 선제적으로 한번 연구를 용역을 한번 해보겠다 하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이제 요 부분이 880만 평인데 결국은 이제 가덕도 신공항과 부산 신항, 진해 신항, 이제 배후도시, 동북아 물류 플랫폼, 이제 쉽게 말해서 싱가포르 같이 규제가 안 하는 또 면세가 되는 이제 그런 체계를 만들어 보겠다 하는 그런 계획이다 보면 돼요. 결국은 이제 대통령 선거 때도 이 동네 지나가는 곳에 전부 이제 국제자유물류도시를 공약으로 많이 내세웠습니다. 그때 당시에 윤석열 대통령도 그렇고, 그때 이재명 대통령 후보도 그렇고, 또 이제 총선 때도 전부 이제 이 지역에 이 국제자유물류도시라는 이제 이 그 현수막들이 걸렸는데, 이게 이제 김해에서 이번에 이걸 이제 이야기를 하는가 봅니다. 자, 보시면요. 이제 그 옆에 국제자유물류도시가 여긴데, 그러면 이제 그 주변에 이제 보면은 부산 쪽으로는 서부산권 복합유통산업단지도 이렇게 들어서고, 또 여기 이제 또 여기 또 167만 평 연구개발 특구도 들어오고, 또 여기 보시면요. 여기 지금 아래쪽에 여기는 또 에코델타시티 또 제2 에코델타시티도 들어오고요. 이런 것들이 지금 현재 만들어지는데, 앞으로 김해 주변에 현재 김해에는 이제 논들이 거의 다 없어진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이렇게 보시면 지금 현재 이런 것들이 계속 연결됩니다. 또 그러면 그 아래쪽에는 에코델타시티가 있고요. 명지국제도시가 있고, 이렇게 에코델타시티, 명지국제도시. 그 다음에 여기가 이제 뭡니까 지금 부산 신항, 가덕도.
그렇죠. 그 다음 바로 옆에 이제 또 이렇게 보시면은 진해신항입니다. 이게 진해신항 녹산공단, 그렇죠. 부산신항, 가덕도, 그렇죠. 그러면서 여기 요 부분이 이제 여기 국제자유물류도시입니다. 자, 이렇게 이제 만들어지는데, 자, 요 보시면요, 이 부분이 이제 국제자유물류도시 부지라 이 말입니다. 그러면서 이제 가덕도에서 공항이 이렇게 이제 고속도로가 또 가속도로에서 이렇게 지나갑니다. 화목동의 인터체인지, 예, 성산의 인터체인지 이렇게 넘어간다 이 말이죠. 이제 이렇게 넘어가는데 이게 이제 그 김해의 이제 국제자유도시를 꿈꾸는데 먼저 선도적으로 한번 먼저 선제 공격을 해보겠다 하고 지금 세미나를 여는데, 내년 2월 달쯤 되면은 이제 또 약 10억을 들여가지고 이게 이제 용역을 맡기겠다 하는 그런 사업입니다. 이게 가덕도 신공항 이제 이렇게 여기 가덕도 신공항 사업과 또 이제 진해 신항 사업과, 그렇죠. 그 다음에 이제 여러 사업들이 연계돼 가지고 이 국제자유물류도시라는 것을 이제 이렇게 계획을 잡는다. 요게 이제 동북아 물류 플랫폼 이제 triport 체계를 가지는데, 이제 하늘길과 바닷길과 이제 이렇게 철길 이걸 다 같이 간다 하는 거거든요. 요런 것들이 이제 만들어지는 것들이 이제 이 국제자유물류도시입니다. 자, 여러분들 김해에서 국제자유물류도시를 먼저 선도적으로 한번 해보겠다. 이래서 지금 내년에 이제 이번에 세미나 마치고 내년에 이제 2월 달쯤 되면 이제 이걸 용역을 맡겨서 또 이제 용역이 또 끝나면 올 연말쯤 되면 끝나고 이제 요게 또 이 사업이 이제 결국은 이제 뭡니까, 등록 엑스포도 이제 또 내년 11월, 그렇죠. 그 다음에 이제 또 가덕도 신공항이 순조롭게 잘 돼야 될 거고, 또 진해 신항이 또 순조롭게 잘 돼야 이 사업도 잘 될 거라고 봅니다. 결국은 우리 부산 시민이나 김해 시민이나 울산 시민들이 이렇게 이제 후원을 하고 같이 동참해서 참여를 해 주셔야 이 사업들이 순차적으로 잘 되고 부울경이 이제 10년, 20년을 앞당기는 발전이 되고 또 이제 일자리도 창출되고 또 그렇죠. 그러면서 이제 또 GDP, 우리 국민소득이 또 이제 더 지자체별로 또 많이 또 좋아질 거라고 봅니다. 자, 아무튼 올 연말 잘 보내시고 마무리 잘 하셔가지고 내년에도 우리 랜드멘토 TV하고 같이 하십시오. 여러분들 반드시 여러분들 부자가 될 겁니다. 자, 우리 랜드멘토가 여러분들에게 이제 내년에도 열심히 공부해서 더 좋은 정보, 더 좋은 이제 물건을 여러분들에게 안내를 해드릴 것을 약속하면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